가평군 설악면의 9개 협약단체가 한자리에 모여 환경 인식 개선과 자원순환 실천 확산을 위한 교육과 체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농촌재생 시범활동 가평 2팀이 주도하여 지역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설악면에 있는 가일 1위가 2025년도 경기도 자원순환 마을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환으로 자원순환이 우리 마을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설악면 전체에 확산이 되고 또 가평군 전체에 확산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저희와 협약이 되어 있는 7개 단체를 대상으로 자원순환 기초 교육을 하게 되었는데요. 반응이 너무 좋았고 폐자원을 활용해서 어떻게 업사이클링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체험도 해봤는데 아마 지속 가능할 수 있는 사업이 여기서 발굴될 것 같다는 그런 기대도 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